행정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박완신입니다. 대한행정사협회 교육부회장을 맡고 있고 또 이제 법률정책위원장을 맡고 우리 행정사를 위해서 많은 사역을 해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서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행정사는 국민의 편익을 도모하기 위한 국가의 전문 자격사입니다. 행정사는 국민을 가장 밀접하게 접근하면서 국민의 아픔을 함께하고 도와줄 수 있는 국가의 전문 자격사입니다. 이제 2013년도 행정사법이 개정되면서 저는 처음에 바로 1회 1기로 행정사 교육을 받고 또 업무 신고를 하고 바로 법원 앞에 교대여 바로 법원 앞에서 행정사 업무를 시작을 했습니다. 너무나 이 행정사를 해보니까 기쁘고 행복해요. 저에게 주어진, 제가 공직에서 또 대학의 교수로 사이버대 총장을 지내왔지만 이제 마지막 남은 내 생, 국민을 위해서 몸바치며 일할 수 있는 가장 귀한 직책이라 생각하고 지금도 감사하고 또 행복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함께 누리며 앞으로 행정사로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행정사의 성공 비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지난 5월 20일 날 행정사법이 국회에서 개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특히 개정안의 주요 내용을 보면은 3명 이상 행정사를 구성하는 행정사 법인 제도가 이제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저희들이 일본의 행정사 제도를 연구하러 왔더니 일본은 500여 개 이상의 행정사 법이 있어요. 다 전문자에서는 법인이 있습니다. 변호사, 로펌, 중개법인, 또 세무법인 다 있습니다. 이번 행정사도 명실공히 법인 제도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한행정사회로 단일화 되도록 8개 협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정사를 하려면은 대한행정사회로 또 의무 가입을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제 세 번째는 퇴직 공무원이 행정사 수임을 할 때 퇴직 1년 이내에 근무한 행정기관 관련 업무는 수임을 할 수 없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사 교육, 실무 교육을 강화하는 내용입니다. 이 법이 통과되면서 이제 바로 시행 기간은 1년 후에 바로 시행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행정사법 개정으로 인해서 행정사는 더욱더 위상이 크게 강화됐습니다. 여러분, 행정사 하게 된 걸 가장 행복하게 생각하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정말 국민을 위해, 국가를 위해, 행정제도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 행정사법 목적을 잘 실천한다면 반드시 여러분들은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법 개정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행정사 제도가 강화됐습니다마는 특히 행정사는 이제 실무수습 교육을 또 기본 소양교육, 실무수습 교육을 마치고 나면은 광역시도 지사 명의로 수료증이 나오면 바로 시군구청에 업무 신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업무 신고 필증이 나오면 이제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함으로써 업무를 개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개정 행정사법에서는 반드시 행정사협회, 대한행정사회 정회원으로 가입이 돼야 행정사를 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아시고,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행정사 개업을 한 이후에 어떻게 행정사로서 성공할 것인가, 요걸 우리가 알고 나가야 됩니다. 자, 행정사뿐만 아니라 인간을 살아가는데 성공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공 덕목 4요소가 있습니다. 지식, 지능, 기술, 자세라고 합니다. 근데 자세가 성공의 97%를 차지한다고 많은 학자들이 연구 결과에서 발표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인간관계가 성공의 85%를 차지한다고 또 이제 학자들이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행정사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국민을 위해서 국민과 어떻게 좋은 사랑의 관계, 또 국민의 아픔을 도모하는 인간의 관계를 잘 하면서 정말 이런 성실한 자세로 열심히 한다면 반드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하고 일하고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할 때 우리의 건강도 지켜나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생을 살아보니까 그래요. 괴로워한다고 일이 된 일이 없습니다. 근심 걱정의 85%는 쓸데없는 근심 걱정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살아보니까 그래요.
정말 기뻐하고 감사하고 잘 돼도 감사, 안 돼도 감사하면서 열심히 성실히 노력을 한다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 행정사라는 게 뭡니까? 이제 행정사 시험 1차 과목에 행정학이 나오죠. 저는 이제 대학에서는 법학을 전공을 했고 석사 박사는 행정학을 전공했습니다. 제가 사무관 때 서울대 행정대학원에 야간부의 사무관급 이상 응시 자격이 두기 때문에 사무관으로 이제 서울대 행정대학원에 처음에 들어가서 석사를 하는데 처음에 행정학의 개념을 얘기하더라고요. Public Administration. 뭡니까? Minister, ministry. 장관, 목자라는 의미도 있지만 섬기고 봉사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행정사는 국민을 섬기고 봉사하는 직입니다. 바로 그런 자세로 일을 해야 됩니다. 3S 리더십, 리더십 이론도 이렇게 나옵니다. Servant leader, 바로 섬기는 리더가 돼야 돼요. 그래야 섬김을 받습니다. 셀프 리더, 자기 자신의 관리를 잘해야 돼요. 슈퍼 리더, 협력, 협동하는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면 반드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정사법 1조의 목적대로 국민의 편익을 도모하고 행정사 제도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서 일한다고 노력을 한다면 반드시 그런 소명과 그런 자세를 가지고 일한다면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런 자세도 중요하지만 이제 행정사하기 위해서는 고도의 전문 지식이 필요합니다. 지식의 전문화가 돼야 됩니다. 이제 행정사 실무교육 첫 시간에 제가 행정사 법령 제도 컨설팅에 관해서 강의를 합니다. 그러면 행정사 전체 행정사가 알아야 될 법령을 알아야 우리가 행정사 어떤 업무를 하더라도 일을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또 기술적인 면에서는 컨설팅 방법, 어떻게 하면 행정 컨설팅, 경영 컨설팅 그런 차원의 이런 컨설팅도 잘해야 되느냐, 이렇게 제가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첫째 알아야 될 것은 기본적으로 헌법은 어떤 자격증 간에 다 알아야 돼요. 우리 국가의 기본 조직과 자격에 관한 근본법, 최고의 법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 행정사 시험에도 있습니다만 행정법, 민법, 행정사법, 행정심판법 당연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정사에 꼭 알아야 될 법령, 그리고 최근에 국회 법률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최근 개정되거나 새로 만들어진 법도 알아야 됩니다.
또 법제처의 국가 이제 법령정보센터에서 이제 여러 가지 새롭게 나온 법령 해석이라든가 이런 것도 알아야 됩니다. 대법원의 판례, 또 행정심판위원회 행정심판의 인용사례, 재결사례 이런 것도 다 알아야 우리가 행정사를 반드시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세 번째는 상담 자문 기술을 잘해야 됩니다. 행정사법 2조 6항에도 상담 자문에, 국민의 상담 자문에 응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국민이 고객이 찾아오면 상담을 잘해야 됩니다. 아픔을 잘 설득하고 또 이해하고 또 어떻게 처리해 줄 것인가 그 업무를 진단을 해서 잘 처리를 해주는 것이 바로 우리 행정사가 해야 될 일입니다. 특히 4차 산업, 바로 정보화 시대입니다. 바로 우리는 정보화 시대에 맞는 체인지 에이전트, 변동 역군으로서 바로 행정사의 이러한 컨설팅 기술도 가져야 됩니다. 저는 경영 컨설팅 자격을 받았습니다. 받고 이제 100개 기업 진단 지도도 했습니다. 중국에 와서도 큰 대기업 진단 지도도 해봤습니다. 중국의 20개 성을 순회하면서 경영 정보, 경영 전략에 대한 강의도 성장시장, 고위 관료들 모아놓고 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듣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의 요즘에 경제가 많이 참 발전하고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행정은 바로 공행정입니다. 국가나 지방자치기관에 적용되는 공행정입니다. 그러니까 하면은 경영은 사행정입니다. 사기업에 적용되는 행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런 행정 경영을 알아야 됩니다. 저는 진단을 할 때, 경영진단할 때, 경영 컨설팅 할 때 이제 바로 그런 걸 했어요. 조직관리는 어떻게 잘하고 있느냐, 인사관리는 어떻게 잘하고 있느냐, 또 이제 마케팅, 생산관리 잘하고 있느냐, 이런 걸 다 검토해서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국제노동기구 ILO에서도 얘기합니다만 조직의 목적을 위해서 그 조직의 진단도 잘해주고 인사, 재무 모든 걸 관리해서 바로 처리해주는 것이 컨설팅이다, 이렇게 개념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컨설팅, 요즘에 정보화 시대에 유튜브나 또는 이제 블로그나 홈페이지나 이런 정보를 많이 활용해서 이제 마케팅도 해야 됩니다만은, 그러나 요즘에 1대1 이렇게 또 하는 방법도 있죠. 대면 전략, face to face, 각 국민들의 1대1로 만나서 또 잘 상담하고 업무를 처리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설득하는데도 중요한 방법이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 고대 유명한 그리스의 철학자입니다. 설득의 방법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첫째는 로고스적 설득 방법, 둘째는 파토스, 셋째는 이제 에토스. 로고스는 지식 정보를 바로 알려줘야 됩니다. 행정사는 고객이 왔을 때 그 분야에 대한 최고의 전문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일을 해줘야 됩니다. 또 파토스, 감성에 호소해야 됩니다.
국민이 어려움을 당했는데, 아픔을 당했는데, 행정적으로 억울함을 당했는데 그걸 잘 해결해주는, 그 억울함을 이해하면서 해결해주는 이런 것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에토스적 설득 방법입니다. 신뢰를 줘야 됩니다. 국민들에게 신뢰를 줘야 됩니다. 고객에게 신뢰를 줘야 됩니다. 그럼 반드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참 이름이 박완신이에요. 완전할 완자 믿을 신자입니다. 아주 행정사를 하라고 지어주는 것 같아요. 완전한 신뢰, 완전한 믿음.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도 완전한 믿음을 주고 또 내가 많은 사람들을 잘 믿어주고 그렇게 하면서 행정사를 할 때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결론적으로 행정사 성공 비결을 또 여러분들에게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국민에게 신뢰받는 행정사로서 또 국민을 섬기는 자세로 일하는 행정사로서 우리가 행정사가 알아야 될 주요한 법령들 알고 또 컨설팅 기술도 잘 알아서 반드시 성공하는 행정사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잘 청취해 주셔서 깊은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행정사로서 큰 발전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